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예, 금융감독원 수석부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내용은 방금 소개해드린 대로 3유3불 불법 금융행위 추방 특별대책이 되겠습니다. 이미 배포해드린 보도자료, 별첨 자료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별첨 자료 추진 배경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금융감독원은 불법 금융행위로 인한 국민 피해가 증가함에 따라서 지난해 민생침해 5대 금융악 척결 특별대책을 마련하여 총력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아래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금융사기 피해액이 3분의 1 수준으로 감소하는 등 가시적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2014년 하반기 중에 금융사기 순피해액이 1,664억 원이었는데 지난해 하반기에는 537억 원으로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5대 금융악을 포함한 다양한 유형의 불법 부당한 금융행위가 성행하고 이로 인한 서민 등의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금리에 따른 국민들의 재산 증식 소망을 악용한 유사수신 등 불법적 유사 금융행위가 증가하고 있으며 우리 금융시장의 고질적 병폐라고 할 수 있는 금융상품, 불완전 판매행위 등도 사라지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불법 부당한 금융행위를 방치할 경우에는 국민 피해는 물론이고 금융 질서를 훼손하여 금융개혁의 성과까지도 퇴색시킬 우려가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금융감독원은 5대 금융악 척결 노력을 강화하는 한편 여기에 더하여 우리 금융시장을 좀먹는 3유3불 불법 금융행위를 추방하기 위한 특별대책을 마련하여 강력히 추진하고자 합니다. 2페이지입니다. 2페이지 3유3불 불법 금융행위의 개념 및 특별대책 계획 필요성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잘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삼유 불법 금융행위는 유사 수신행위, 그리고 유사 대부행위, 유사 투자 자문행위가 되겠습니다.
3페이지입니다. 그리고 3불 불법 부당한 금융행위는 금융상품 등에 대한 불완전 판매 행위, 그리고 금융회사나 금융유관 사업자 간 불공정 거래 간행, 그리고 악성 민원과 같은 불법 부당한 행태가 되겠습니다. 4페이지입니다. 특별대책 강구 필요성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저금리 고령화 추세가 지속됨에 따라서 국민들의 재산 증식 소망이라든가 노후 대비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를 악용해서 유사수신이나 유사 투자 자문행위 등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태도 크라우드 펀딩이라든가 P2P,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규제 완화라든가 경쟁 심화에 따라서 금융상품 불완전 판매 행위가 늘어날 소지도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불완전 판매라든지 불공정 거래, 그리고 불법 부당한 행태는 금융산업의 선진화를 위해서는 반드시 시정돼야 될 적폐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3불 불법 부당한 금융행위 추방은 우리 금융시장에 잔존하는 비정상을 정상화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라고 하겠습니다. 5페이지 3유 3불 추방 특별대책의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방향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을 힘들게 하고 금융질서를 훼손하는 3유 3불 불법 금융행위가 우리 금융시장에서 더 이상 발붙일 수 없도록 유관기관과 협조하여 총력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3유 3불에 대한 감시 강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금감원의 감시 활동 강화입니다. 종전에 135명에서 현재 246명으로 보강된 금융소비자보호처의 인력을 활용해서 불법 금융행위에 대한 정보 수집을 강화하겠습니다. 온 오프라인을 망라하여 불법 금융행위 사례를 상시 감시하고 또 제보도 접수하겠습니다. 또 검사 및 조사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급 직원을 불법금융 현장 점검관으로 임명해서 불법금융 현장에 대한 암행 감찰 활동을 강화하겠습니다. 불법금융 현장 점검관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 사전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스터리 쇼핑 방식 등을 활용해서 불법금융 현장 확인 및 증거 수집 활동에 나설 것입니다. 그리고 전국 소재 11개 금감원 지방지원과 본원 간 공조를 강화해서 지방에서 발생하는 불법 금융행위에 대해서도 철저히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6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시민감시 기능 보강입니다.
민생침해 5대 금융악 시민감시단을 5대 금융악 및 3유삼불 불법금융행위 시민감시단으로 확대 개편해서 그 활동 범위를 넓히고 그 인원도 현재 200명에서 500명으로 이렇게 확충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르게 살기 운동협의회 등 시민단체와 공동체를 강화해서 시민들의 감시 및 신고를 더욱 활성화하겠습니다. 시민들이 불법 금융행위를 적극적으로 신고할 수 있는 여건 조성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신고자의 신분 노출 방지 방안을 마련하고 불법금융 파파라치 제도 도입 방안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그리고 신고 채널도 정비하겠습니다. 지난해부터 운영하고 있는 5대 금융악 신문고를 5대 금융악 및 3유삼불 불법금융행위 신문고로 확대 개편해서 불법금융행위로 피해를 입은 국민 누구나가 빠르고 쉽게 신고 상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332의 기능을 개편하고 또 다수 홈페이지에 분산되어 있는 불법금융행위 관련 신고 및 피해 예방 정보를 한 곳에 통합해서 불법금융 전용 홈페이지인 불법금융 SOS를 개설하겠습니다. 7페이지 3유삼불에 대한 단속 강화입니다. 먼저 3유 불법금융에 대한 단속 강화입니다. 현행법상 3유 불법금융에 대해서는 금감원이 직접적으로 단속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3유 불법행위에 대한 감시와 정보 수집 활동을 대폭 강화해서 이를 바탕으로 구체성 있는 불법 혐의 사실을 검찰이나 경찰 등 사법당국에 적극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연 1회 실시하고 있는 유사투자 자문업자에 대한 점검을 연 2회로 이렇게 확대하겠습니다. 다음은 3불 불법 부당금융에 대한 단속 강화입니다. 금융업권별 그리고 금융회사별 또 금융상품별로 불완전 판매 행위가 빈번한 대표적 사례를 선별하고 금감원의 검사 역량을 결집하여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완전 판매 실태 파악을 위한 미스터리 쇼핑 등 현장 점검 활동을 강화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시에는 준법검사국 그리고 건전성국 소비자보호처 합동으로 기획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8페이지입니다. 검사 결과 중대하거나 반복적인 법규 위반 사항에 대해서는 일벌백계 차원에서 관련 법규가 정하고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엄중 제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불완전 판매 행위로 인해 발생한 소비자 피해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전액 보상토록 조치하겠습니다. 금융회사 및 금융유관회사의 각종 불공정 거래 행위를 대대적으로 단속하겠습니다. 우선 2016년 중에 대형 가맹점에 대한 밴사의 불법적 리베이트 제공 여부를 중점 검사할 방침입니다. 나아가 금융회사의 계열사 또는 여타 거래 상대방과의 부당한 리베이트 수수, 특혜 지원 등 불공정 거래 행위를 집중 감시하고 필요시 선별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금융시장에 존재하는 각종 불법 부당한 행태에 대해서는 일체의 타협 없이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하겠습니다. 금융회사 소비자에 대한 부당한 권익침해 사례에 대해서는 보강된 소비자 보호처 인력을 활용해서 보다 신속하게 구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비자단체 등 민간 전문가가 참여하는 특별민원 선정 심의위원회를 금감원 내에 설치해서 불법 부당한 민원 사례를 엄정하게 선별하고 악성 민원에 대해서는 원칙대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9페이지 유관기관과의 협조체제 강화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검찰, 경찰과 보다 긴밀한 협조체를 구축하여 불법 금융행위에 실효성 있게 대응하겠습니다. 이미 가동 중인 유사수신 근절 유관기관 실무회의를 적극 활용하고 경찰청과 체결한 2016년도 금융범죄 척결 업무협약을 통해서 불법 금융행위에 대한 정보 공유와 또 초동 단계 합동단속 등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불법 금융행위에 대해 강도 높은 처벌이 내려지도록 사법당국에 대해서 구체적 그리고 체계적인 법위반 정보 제공 노력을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여타 관계기관과의 협력도 강화하겠습니다. 유사 수신행위 등으로 얻은 수익에 대해 철저한 과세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불법 금융행위 업체 관련 정보를 국세청에 적극 제공하겠습니다. 아울러 불법 대부 광고, 대포통장 광고, 보이스피싱 등 불법 금융행위에 이용된 전화번호에 대해서는 즉시 이용 중지 조치를 해줄 것을 통신회사 등에 적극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10페이지입니다.
3유삼불 근절을 위한 제도 보완도 추진하겠습니다. 유사수신을 비롯한 3유삼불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관련자에 대한 제재를 대폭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관련된 법률 개정 필요성을 금융위 등 유관기관에 적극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불법 유사수신 행위에 대한 신규 계좌 개설, 전자금융거래 제한에 대한 그 법적 근거를 마련한다든가 금감원의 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유사투자 자문업자에 대해서 과태료 부과 근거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위탁 보험회사에 대해 보험 대리점 불완전 판매에 대한 관리 책임 부과 근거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3유삼불 불법 금융행위에 대한 효과적 대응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사이버상 불법 게시물에 대한 실시간 감시 시스템을 구축하고 보험상품 불완전 판매 방지 시스템도 보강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현재 보험사 직영 TM에 대해서만 적용하고 있는 비대면 채널 적용하고 있는 통합품질 모니터링을 비대면 채널까지 의무화하고 또 장기 보장성 보험까지 해피콜 확대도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융회사의 계열사 특혜 지원이라든지 과도한 리베이트 제공 등 불공정 거래 행위를 면밀하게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11페이지입니다. 3유삼불 피해 예방을 위한 대국민 홍보를 강화하겠습니다. 피해 사례가 발생할 경우 금융소비자 경보 발령 등을 통해서 신속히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사례 중심의 맞춤형 홍보를 적극 실시하겠습니다. 아울러 각종 금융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수익과 리스크 관계 등 금융에 관한 기본 소양을 적극 교육함으로써 금융소비자 스스로 고수익 제공 유혹 등에 빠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12페이지 추진 방식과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부터 추진 중인 민생침해 5대 금융악 척결 대책과 연계해서 금감원 또 금융권 합동으로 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그래서 금감원 내에 특별대책단을 운영해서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융권의 적극적인 동참을 끌어내기 위해서 금감원 수석부원장과 또 각 금융협회, 금융유관기관 부기관장들이 참여하는 보험금융권 협의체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13페이지 마지막 추진계획 말씀드렸습니다. 금년 4, 5월 중 분야별 세부 대책을 마련하고 가급적 조기에 실질적인 성과를 시현할 수 있도록 강도 높게 추진하겠습니다. 주요 추진 사항과 자세한 추진 일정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자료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발표 내용과 관련해서.